네, 안녕하세요. 씀 일상적 글쓰기의 이지영입니다. 씀 일상적 글쓰기는 우리가 대부분 시간 함께하는 모바일 스마트폰 환경에서 어, 누구나 쉽게 일상적인 글쓰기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하지만 글쓰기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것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. 막, 어, 막연히 글을 써보려고 했을 때 글을 무엇에 대해 써야 될지 또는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글을 써야 될지를 결정하는 것부터 막막하며 심지어는 이렇게 글쓰기를 포기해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씀에서는 어, 하루에 두 번 아침 일곱 시와 저녁 일곱 시에 그 글쓰기에 대한 지속적인 동기와 영감을 줄 수 있는 글감을 제공해드립니다. 사용자들은 이 글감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기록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이 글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. 씀에서는 이렇게 공개된 글가, 글들을 글감별로 모아서 볼 수 있는데요. 지난 글감 중 하나인 첫인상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첫인상에 대해서 작성된 다양한 생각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중 자신이 그 인상 깊다고 생각하는 글을 발견하게 되면 이것을 담아가게 해둘 수 있고 해당 사용자를 다시 방문하여 더 추가적인 글을 보거나 자신의 구독 목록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씀은 작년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올해 사월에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사백여 개의 글감을 제공해드렸고 총 삼십이만 편의 글이 작성되었습니다. 그중 십오만 편 이상이 공개되어 있습니다. 씀은, 어, 올해 사월 서비스를 시작한 두 달 동안 처음에 일일 사용자 수 천여 명을 시작으로 꾸준히 성장해서 지금은 그것의 열 배에 해당하는 수치인 만 천여 명의, 어, 일일 사용자 수를 보유하고 있고요. 지금은, 어, 십만 명의 사용자를 모았습니다. 작성되는 글의 수 또한 꾸준히 증가해서 주당 사천여 편의 작성, 사천여 편의 글이 작성되는 것이 지금 현재는 오만여 편의 글이 작성되고 있고, 이는 시중에 판매되는 수필집의 분량으로 환산해 봤을 때 매주 팔백 건의 분량의 글이 탄-, 어, 창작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저희 사용, 씀의 사용자는 대부분, 어, 여성 사용자의 비율이 높고, 그리고 연령층으로 보면 십팔에서 이십사 세의 비율이 높고, 높으며, 어, 삼십오 세 이상의 비율의 사용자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어, 지금까지의 씀에서는 글을 창작하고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글을 쓸 수 있게 하는 것에 집중해 왔습니다. 앞으로는 지금까지 쌓여온 좋은 글들이 더 잘 감상될 수 있는 것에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. 그중 대표적인 기능이 바로 씀 모음 기능입니다. 씀 모음 기능에서는 사용자들이 각자 맥락과 주제를 정하고 자신의 글이나 다른 사람이 공개한 글들을 다시 모아서 그것을 모음으로써 컨텐츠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어, 그것을 통해서, 어, 씀에서 작성된 글들이 이제 좀 더 가치를 높이게 되고, 어, 씀 모음 하나하나가 컨텐츠로서 힘을 가지게 되면 그것을 통한 수익화도 이제 진행할 계획입니다.
씀에서 자, 어, 제 작성된 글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 보려고 이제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이것은 올해 이월 달에 그 씀에서 작성된 글들 중 팔십여 편을 모아서 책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이 책은 현재 전국에 있는 독립책방을 통해서 배포되어 있습니다. 네, 저희 씀에서는 어, 다른 서비스에 흔히 볼 수 있는 단순 좋아요 공감 기능이나 댓글 기능이 없습니다. 어, 저희는 처음부터 씀이 그 소란스러운 소셜 네트워킹의 장이 아닌 차분하게 글을 읽고 쓰는 공, 쓸 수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길 바랬습니다. 실제로 많은 사용자분들께서 이런 저희의 의도를 깊이 이해해 주시고 리뷰를 통해 이렇게 그 격하게 호응해 주시기도 합니다. 저희 씀을 만들어가고 있는 텐비팀은 개발을 맡고 있는 저와 디자인을 맡고 있는 공동대표 이윤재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소개받은 것처럼 그 공돌이 출신으로 유니스트에서 함께 삼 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어, 공대생들에 대한 선입견과는 달리 글을 읽고 쓰는 것을 많이 좋아했고, 네, 그것의 취향을 반영하여 씀 일상적 글쓰기를 제작하였습니다. 세상에는 멋진 생각들이 많고 우리는 누구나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씀, 어, 데모데이가 진행되고 있는 현재 씀 글감은 글쓰기인데요. 여러분, 어, 머릿속에 글쓰기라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 스쳐가고 있는지 네, 글로 작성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씀이었습니다.